자, 안녕하세요. 오늘 다시 이 게임 가지고 와봤습니다. 저번에 하던 거 이어서 다시 한번 해보죠. 자, 우선 음, 돈이 칠백 원이 있고 베이스 파트 먼저 갖고 와야겠네요. 어, 여기 아닌데? 어, 배고프네? 음, 야미. 자, 오늘은 뭘 만들어보지? 칠십칠. 일단 베이스 파트를 많이 사. 베이스 파츠를 많이 사고, 어, 일단 이런 거 좀 가격대 올릴 만한 것들 위주로 구매를 합시다. 됐고, 총열. 어? 잠깐만. 나 뭐가 돈이 없는데? 잠깐만. 우선 이거. 아, 조준경. <laughs> 잠깐만. 이게 지금 요거까지인 건? 그립. 오, 오, 진짜 별론데, 총? 이거 누가 사? 오, 진짜 별론데? 아이, 총 이쁘다. 어, 손님 왔다. 음, 그래, 그래. 오케이. 어, 다음 손님. 어, 물도 한잔 하고 가? 아, 훌륭한데. 오케이, 오케이. 바로 하나 더 올려. 올려. 이걸로 다 이제. 음, 이쁜데.
됐나? 어, 나 지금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. 이거 총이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? 뭐 되는 게 없어. 자, 오픈. 자, 어서 오세요. 음, 쓰레기 자꾸. 어, 어? 뭐야? 도, 도둑이었어? 뭐야? 갑자기 때렸어, 내가. 그냥 때려지는 건가? 아닌데? 도둑이었나 보네. 아이, 뭐야? 도둑이었어. 농구공 튀겨지나? 어? 오! 오, 뭐야? 여기서 딱 네모 블럭 안에만 넣으면 꼬리니, 어? 네모 블럭 이 안에 살짝 피. 슉. 아. 자, 다시 요 위에. 어. 다시 요 위에. 여기. 여기? 아이씨. 아닌가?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대각선 이렇게 톡 하면 톡 되게 슛! 어, 살짝 위에 슛! 어, 에이. 음, 됐다. 어, 뭐야? 나도 먹을 수 있는 거였어? 어, 나도 먹을 수 있는 거였어? 어, 그럼 이제 저기 안 가도 되잖아. 이거 넣을 때만 오면 되는 거 아니야? 어, 손님들 많이 오시네? 십오 달러야? 하나에? 아, 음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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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고 말고, 요거 말고, 요거, 요거, 오케이. 여기요.
손님 왔나? 아직이네. 불이 필요 없어. 총열. 오케이. 어, 어, 오케이. 다 왔다. 이거 쓰레기를 뭐 이렇게 많이 버리고 가시냐, 에이. 오케이. 어, 뭔가 나 손해본 거 같은 느낌이지? 아닌가? 아직 저거라서 그렇겠지? 요거에, 요거에, 총열, 요거에. 아, 됐다. 진짜 완벽하다. 기온 뽀짝하다, 그냥. 요거에, 어, 뭐지? 어, 달 데가 없네. 요거에, 어? 아, 이거 권총이야? 어, 이거 권총이었어? 자, 오케이. 손님 많이 오네. 오케이. 손님들 저것도 사 먹고 가봐. 맛있어, 맛있어. 맛있다니까? 쓰레기 버리지 말고. 마개조가 되는데, 어, 불이 없다. 불 채워놓고. 됐다. 이거 뭐야? 쓰레기가 뭐 이렇게 많아. <clears throat> 아니, 이게, 어, 뭐가 다른 거지?
네, 감사합니다. 쓰레기를 먼저 다 치워야 될 것 같은데. 됐다. <laughs> 됐다. 이건 뭐야? 무기 선반, 탄약 선반, 무기 선반, 탄약 선반, 무기 선반. 잠깐만, 내가 봤을 때 여기를 먼저 치웠으면 안 되는 것 같다? 아, 치워. 작업대. 아! 탄약 제조기 이거다. 아, 여길 먼저 밀었어야 되네. 근데 나 백이 원으로 뭐해? 어? 이거 팔릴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는데? 음. 오케이. 자, 오늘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